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저그 진영입니다. 신동원 선수의 진영, 바로 이곳 7시입니다. 자, 대토선 강인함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윤종에게 지난 만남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네.
그 진영, 바로 정윤종 선수의 진영은 1시입니다.
네. 저그 다승 1위와 프로토스 다승 1위 간의 대결이죠.
네.
예, 확실히 이제 신동원 선수 뭐 팀 내에서도 가장 최다승이고요. 예, 정윤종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예, 최근에는 정윤종 선수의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6라운드 들어서 1승 3패로 좀 주춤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네. 환하게 웃고 있는 이 커플, 그리고
네.
네.
그것을 무념무상으로 함께하는
그렇죠.
꿈을 꾸고 계신 것 같은데요.
분들이 있고요. 네.
약간 렘수면 상태.
네.
네.
아, 과연 누가 어떻게 오늘 경기를 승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에 빠지신 듯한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또 1경기 이제 뭐 기대했던 뭐 김택용 선수의 또 응원을 했을 수도 있고요.
네.
역시 현장에서도 열심히 아이스크림이나 맛있는 것들을 네, 많이 먹고 있어요.
근데 저희도 잘 먹고 있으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도 뭐 시간만 나면 먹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야 좀 체력이 좀 차고.
그렇죠.
네.
네.
자, 신동원 선수가 저그 다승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28승으로 공동 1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신노열 선수 함께요. 자, 근데 신노열만큼 신동원 선수가 이제 개인 리그에서의 최근 두각되는 모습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자, 프로리그에서 강점이 오늘 경기에서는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산란못 준비하는 신동원.
네, 신동원 선수가 저 이 맵에서 하재상 선수와의 경기가 기억에 좀 많이 남아요. 저글링 뭐 바퀴 이런 것들 막 생산하다가 그 히드라와 군단 숙주 타이밍 맞게 딱 나오면서 6시에서 밀어버렸던 경기가 아주 기억에 많이 남는데 오늘도 그런 군단 숙주 운영 한번 보고 싶긴 해요.
네. 네, 저 군인분은 어느 군단에 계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앞마당에 신동원 선수가 부화장을 준비를 하고 있고, 정윤종 역시 앞마당에 연결체 준비합니다. 재련소 이어서 소환하고 있습니다. 신동원의 대군주, 일단 정찰 방향 그대로 결 그대로 상대편의 정보를 보고 있습니다.
네, 요즘 들어 이제 프로토스가 예전에 비해서 참 좀 위험이 좀 떨어지고 있긴 해요. 자유의 날개일 때는 프로토스가 아주 좀 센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물론 적을 만날 때는 꼭 그렇진 않았지만, 네, 그래서 요즘 들어 테란 군단의 심장을 완벽하게 좀 이해하고 경기하는 선수들에게는 프로토스가 조금 더 어렵긴 어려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조금 있어요.
네.
아무래도 의료선, 뭐 화기병 등등 여러 가지 패턴이 다양해지니까 그래서 정윤종 선수에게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정윤종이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지금 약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약간은 조용히 있어도 될 것이 최근에 배치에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지금 뭐 화기병의 너프가 좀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한 번에 더 많은 승리를 사실상 얻을 수도 있습니다. 결승전의 분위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결승 가는데 패치가 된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럼 완전 테란 입장에서는 갑자기 많은 걸 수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고요.
그렇죠.
지금부터 기갑병을 쓰지 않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죠.
네.
그래서 이재선이 화기병을 잘 안 썼나요?
그렇죠.
네.
나중을 생각을 하면은 그런 것들을 좀 미리미리 개발해 두면은 확실히 이제 좀 기갑병이 만약에 정말로 이제 너프가 됐을 때는 확실히 이제 미리 연습해 놓은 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한 종족의 어려움을 겪는 것은 그 종족이 발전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예, 테란도 자유의 날개 시절에 화염기갑병이 없었던 시절, 그리고 이제 군단의 심장 초창기에 뭐 이런 그 분위기, 이런 분위기, 그러니까 화염기갑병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분위기만 생각을 해봤을 때는 분명히 어려운 부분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럼요. 처음에 브루드워 때도 spawning pool이 150에서 200 올라갔을 때, 미사일 터렛이 100에서 70으로 떨어졌을 때 그 기분.
아. 네.
아, 터렛을 그냥 막 짓습니다 그때부터.
네.
그 전에는 하나하나 지을 때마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이걸 짓는 것이 과연 내가 잘하는 것인가. 네, 그럴 정도로 패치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전에 로스트 템플에서 경기를 할 때 그렇게 터렛을 많이 지으면서 맵 끝과, 그러니까 상대방 자기 본진 앞마당부터 출발을 해서 상대방 앞마당까지 이렇게 터렛을 지으면서 탱크 하나 터렛 하나, 탱크 하나 터렛 하나.
그렇죠. 네. 그게 최고입니다.
네.
예, 그걸 그런 식으로 김정민 해설이 선수 시절엔 플레이를 해서 김정민 해설의 경기 중계하기가 그렇게 싫었습니다.
아, 그랬나요?
네, 왜냐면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예, 하다가 돌고, 네.
결말도 알고 있고.
예, 이렇게 하다가 밀면은 뭐 그냥 이기는 거고, 못 밀면은 그냥 꾸준하게 이제 센터에서 대치하고 뭐 이런 거. 네.
네, 지금 뭐 담당 PD분 역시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 전태규 선수와의 경기에서 터렛 200개 박은 순간이 있었다고. <laughs> 터렛 과소비의 원흉 김정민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야, 저렇게 뚫리기가 싫을까?
네.
아, 그럼요.
예, 뭐 이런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놓고 봤을 때 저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예전에 제가 이제 김정민 해설이 현역 시절에 예, 그 리그에 올라왔을 때 제가 중계를 한 적도 있거든요.
네.
다른 방송사에서. 그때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아, 이렇게 너무 소심하다 이런 생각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옛날에.
해설은 전혀 안 그렇죠.
치밀한 거죠.
네.
예, 해설은 안 그런데.
네, 해설은 좀 과감하죠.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네, 불멸자 한 개를 찍어주고 수비형 불멸자 찍은 다음에 멀티하고 기다리고 운영을 가는 것들.
<laughs> 네. 네.
특히 이 정윤종 선수의 경기에서 예전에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을 때가 있어요. 너무 정석이다. 매번 경기 패턴이 비슷하다.
네.
네.
이런 게 단점으로 지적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에 오히려 막 전략형 선수들이 다 무너져가니까 정윤종 선수에게 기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강한 토스, 토스의 그런 강함을 가장 상징하는 유닛들을 잘 사용하는 게 이 정윤종 선수입니다.
네. 영혼을 담아서 예, 한 번 이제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이런 상황을 좀 만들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불멸자, 네, 불멸자
자,
예, 불멸자 올인.
올인.
일단 두 개의 대군주를 밀어넣었습니다만 여기에 대한 정보를 지금 얻지 못했거든요, 신동원이.
네. 정윤종의 강력함은 이런 걸 안 해도 참 잘 이긴다라는 거였는데
그렇죠.
네.
요즘은 이런 걸 잘 안 하니까 정윤종 선수가 패턴이 좀 많이 읽히면서 맞춤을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간간히 섞어주는 것이 결국 결과로 이기면 좋겠습니다만 이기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시도 자체가 저는 정윤종 선수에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그래서 여기서 히드라를 가고 있는데 만약 이 불멸자 올인하시는 걸 알게 되면 예, 멀티 9시에 있는 멀티 하나 정도 버리면서 히드라가 한번 나오긴 나와야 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과연 얼마나 빠르게 눈치챌 것인가.
네.
병력
자, 이제 나갑니다. 의도를 보여줍니다.
네, 이제 보아서 저글링으로 슬쩍 보면은 알죠.
봤죠?
분광기 또 게다가 speed up이 이제 스피드가 빨라졌기 때문에 바로 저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빠르게 이제 상대방의 그 본진 멀티 근처에서 이제 소환을 해가면서 불멸자로 견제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걸 히드라리스크를 생산할 준비를 했던 것도 돈 낭비가 됐고요. 가스도 보통 6가스나 지었어요. 그만큼 일꾼이 광물 채취보다는 가스 욕심도 부렸다는 건데, 아, 이거 점막 위에서 잘 싸우지 못하면 이길 수가 없고, 이거 오른쪽 돌아서 9시에 가면 길이 좁죠?
네.
좁으면 역장 세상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올라갑니다. 일단 정윤종 선수 상대편 바퀴를 16개를 신동원 선수가 동시에 찍었는데 이 이후에는 저글링입니다.
예, 여기까지 오는 것을 말리는 데는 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시간을 끌고 그다음에 히드라가 나와야 돼요.
네. 자, 뒤는 시간의 고로 일단 시간을 늦춰놓고 정면 역장으로 막아내면서 상대편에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네.
정윤종.
앞뒤에서 역장은 지금은 잘 쳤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바퀴가 전혀 들어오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여기 이제 부화장을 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면
자, 순식간에 상대편 진영 정리 가능하겠는데요, 정윤종 선수.
네, 이 병력을 도망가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네.
네, 여기서 공생충이 죽을 타이밍에 들어가서 재미를 보겠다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공생충이 나올 때 또 역장을 한 번 더 쳤죠.
오!
아, 역장!
바퀴를 기가 막히게 끼워놓네요.
그렇습니다. 한 번 더 소환하고 뒤쪽에 있는 바퀴들이 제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계속 병력이 유지가 되면서 그 말 그대로 스노우볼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눈 굴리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미 덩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정윤종. 자, 신동원 선수 데미지가 지금 그대로 제대로 박혀있는 상황이에요.
네.
히드라 지금 4개 찍었거든요.
네, 그냥 안 될 것 같을 때 뺀 다음에 히드라리스크 모아서 한 방에 싸우는 게 더 좋았었는데, 예, 본인 생각으로는 이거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병력 손해 많이 봤고요. 히드라리스크가 한 8개째까지 나오고 있는데 한 10개 정도 되면 힘이 있긴 있거든요.
네.
하지만 히드라리스크가 업그레이드는 돼 있지 않습니다.
자, 상대편의 건물에 오염은 해놨습니다만 정윤종의 전진한 이 병력 자체가 지금 현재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관문 병력이 계속 소환이 되면서 제일 이제 골치 아픈 게 파수기.
여기서 안 되겠다 싶으면 귀환하면 되는 거고.
네.
네. 그리고 파수기 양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들어갈 만한 타이밍을 조율을 하는 거죠. 파수기 에너지 모아서 역장을 다수 칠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계속 조율하면서 상대방의 병력을 지금은 갉아먹는 이런 정윤종 선수의 플레이고요.
파수기 12기입니다. 지금 정윤종의 병력이 마치 목걸이처럼 늘어져 있는데 역장의 이 활용도 때문에 신동원 선수가 쉽게 접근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예, 또 상대가 히드라가 많아지니까 추적자 위주로 찍고 있죠.
네.
네.
여기서도 히드라 한 번 더 오니까 싸움!
자, 양쪽으로 한번 갈라집니다.
역장이 이제 그렇게 많지 않아요. mana가 별로 없습니다.
자, 역장은 일단 다 빠졌네요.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이제 그렇다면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왼쪽을 완전히 틀어막아놓고 오른쪽에 있는 병력을 잡아먹기로 지금은 판단을 했고요.
네, 일단 모선핵은 안 보이는 상황에서 이 공격력.
네, 진심으로 전투의 정석인 정윤종 선수예요.
네.
그래도 여기서 일꾼 대동하면 일꾼까지 와서
아, 병력 녹여지네요. 그냥 신동원을 완전히 녹습니다. 아, 일꾼 붙어봤습니다만 이 병력, 아, 불멸자 그대로 남았습니다. 두 개.
예, 불멸자가 둘 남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지금은 뭐 바퀴를 찍을 수도 없고 그냥 히드라가 어느 정도 이제 유지가 된 상태에서 저글링으로 상대방의 추적자라든가 뭐 이런 그 병력들을 밀어냈어야 되는데 황급히 바퀴를 찍어도 불멸자 둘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소용이 없죠.
네. 안 되죠, 제재 정윤종.
예. 그래요, 이런 걸 해야 됩니다.
네.
맨날 정석하고 맨날 이 삼사령부 뭐 3멀티까지 먹은 다음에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자신의 병력 업그레이드하고 그다음에 이제 스플래시 유닛 조합하고 하는 이런 맨날 운영식의 플레이만 하다 보면 그거는 읽히고 맞춤이 되거든요.
정윤종 선수에게 좀 부족한 것이 있다면 유연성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 이 유연성 최근 경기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많이 보여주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그 단단함에 이런 전략적인 승부도 펼쳐내기 시작합니다.
네, 역시 정윤종, 예, 특히 역장을 치면서 왼쪽으로 딱 가서 히드라만 잘라먹는 이 플레이나, 아, 정윤종은 정윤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석도 잘하는데 이제는 변칙 또한 좋습니다. 예, 정윤종 역시 SK텔레콤 T1을 살리는 힘이네요.
그렇습니다. 정윤종 선수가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 나가면서 팀에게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세트 역시 T1에게 선사하면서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경기는 김준호 선수와 원이삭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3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